대학 평가에 대한 논란 짚어봅니다. 지난해 대학 순위평가와 대학의 몰락 이런 논문을 발표하신 바 있는 중앙대학교 영문과의 고부응 교수 나오셨습니다. 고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런 논문 쓰셨다고 하길래 교육학과 교수이신가 했더니 영문과 교수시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영문과 교수님이 대학 평가 작업에 어떤 관심을 가시게, 가지시게 되셨어요?
제 논문이 제목을 대학 평가, 뭐 순위평가, 대학이 몰락 그러니까 뭐 순위평, 그 대학 평가에 초점이 두어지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논문은 그 대학이 저는 영문학자이고도 인문학자로 생각하는데 사실 지식에 관한 그런 논문이었었거든요.
예. 예, 예. 음, 음.
말하자면은 그 인문과학, 사회과학적인 지식이 대학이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그런 지식인데 지금 현재 대학평가라는 방식에 의해서 추구되는 지식이 현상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있는 그대로 진술하는 그런 지식, 그런 지식, 말하자면 과학적 지식이죠.
예. 음, 음.
이제 그런 지식을 지나치게 추구하면서 대학의 본연의 지식 추구가 좀 왜곡되고 있다는 그런 취지의 논문이었었거든요.
예. 대학 평가의 평가 기준이 좀 왜곡돼 있다.
그래서 뭐
주로.
그 지식, 대학 평가에 의해서 추동되는 말하자면 그쪽 부추기는 그런 지식이 지나치게 자연과학적인 이제 그런 지식이 되기 때문에
음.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본다 이런 건가요? 자연과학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가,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 자연과학적인 지식하고 대비되는 것이 그 뭐 좀 뭐야 이야 그러니까 서사적 지식이라고 전문적인 용어는 그런데 그러니까 인문학이나 사회과학 쪽에서 추구하는 지식이죠.
예. 예.
그럼 말하자면 사회적 규범, 사회적 가치, 인간적 가치 이제 그런 것을 좀 따지고 세우고 하는 그런 지식인데 그런 지식에 관심을 갖지 않는 방식이 돼 있다는 것이 제 논문이 이제 요점이었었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그 대학 순위평가는 그러면 언론사들이 하는 순위평가만 다루셨나요? 주로?
예, 거기에서는 중앙일보 대학평가를, 중앙일보에서 하는 순위평가를 중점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대학 순위평가하고 있는 대학, 저 언론사는 뭐, 뭐, 뭡니까?
현재 한국에서는 중앙일보가 구십사 년부터 해서 가장 오래됐고 공신력이 있고 아무튼 권위가 있고요.
예.
또 동아일보는 작년부터 뭐 취업, 창업 뭐 그런 관점에서 평가하고 있고, 조선일보는 영국의 큐에스 그 저기 그 언론사하고 같이 협력해서 이제 한국의 대학을 평가하고 있죠.
어.
그래서 크게 세 개이고, 경향신문은 이천십 년부터 한 삼 년 정도 하다가 이제는 더 이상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조선, 중앙, 동아 거기에서 이제 그 대학을, 국내 대학을 평가하고 있죠.
예. 세군. 그리고 왜 외국에서도 전 세계 대학 순위 평가 이런 거 막 하잖아요.
많죠. 예.
간간히 우리 보도되는 것도 봤거든요. 우리 국내 대학 어디 어디가 뭐 백 등 안에 들었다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말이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것도 외국의 언론사가 합니까?
언론사입니다.
아, 그것도 언론사예요. 네.
예외적으로 중국의 자이통 대학에서 하는 것이 있는데 그거는 언론사는 아닌데 사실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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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통대학의 언론, 그, 아니, 언론사가 아니죠. 자이통대학의 그 평가는 중국의 대학들을 세계적인 대학으로 어떻게 키워낼 것인가를 그걸 염두에 두고 평가하고 있죠.
아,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걸 제외하고서는 크게 보아서 언론사들이 주도하고 있죠.
예.
예.
그러면 외국 언론사들이 하는 평가 기준과 우리 중앙일보나 뭐 이런 언론사들이 하는 평가 기준이 대체로 유사합니까?
예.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죠.
그 평가 항목들이 제일 배점이 높은 것부터 한 뭐 몇 가지만 좀 짚어주시면은요.
예. 예. 뭐 교육, 그러니까 교육 교수에 대한 평가가 가장 몫이 큰데요.
음,
말하자면 교수에 대한 평가는 뭐 논문이죠. 뭐 교수들이 연구를 어떻게 하느냐, 연구를 어떻게 많이 하느냐, 이제 그것이 가장 중요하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예. 논문 편수,
뭐 숫자로는 연구비, 편수, 뭐 무슨 평판도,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어떻게 인용이 많이 되는지라든지 그런 거 이것저것 따지지만은 궁극적으로는 논문 편수라고 이제 좀 단순화시켜서 얘기할 수 있겠죠.
음, 인용도.
그 다음에는
그것도 유력 학술지에 실리면 좀 더 배점을 더 주고.
그러니까 자연과학 쪽이 아무래도 이제 인문사회과학은 이제 그, 그 해당되는 나라의 언어로 주로 하기 때문에 사실은 큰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요. 자연과학 쪽은 이제 영어로 많이 쓰죠.
음,
그러니까 영어로 된 이제 논문을 얘기하는 것이고, 영어로 되다 보니까 국제적인 논문, 그러다 보니까 인용지수가 중요하게 되는데, 인용지수가 높은 그런 이제 쓰는 논문은 더 좋은 논문이라고 평가받는 방식이죠.
네, 네. 예. 어, 논문 편수, 뭐 인용지수 이런 게 일단 제일 배점이 넘고, 그 다음 또 어떤 것들이 들어갑니까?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그 교수 연구 부분이 그렇고, 그 다음에는 이제 교육 여건이라는 방식으로 해서 말하자면 재정, 말하자면 학교에 그 대학에 돈이 많냐, 이제 그걸 따지는 거죠.
아, 예, 예.
뭐 그것이 기본적으로 세계대학 평가에서 나오는 건데, 중앙일보 평가에서는 그 교육 여건이라는 재정 부분, 크게 보아 재정 부분, 세 번째는 국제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뭐 그런 것이 중요한 평가 지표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사회 평, 그러니까 평판도, 그 다음에 사회 진출, 뭐 이제 그런 방식, 뭐 취업하고 아니면은 그 거기에 졸업생들이 일 잘하냐 하는 그런 뭐 그런 식이 이제 그 평, 그걸 평가하고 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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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비중은 교수 연구 부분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 교육 여건, 나머지는 뭐 조금 이제 약합니다.
음.
예.
네. 마지막에 말한 그 졸업생들의 취업률이라든가 이런 거는 금방 이해가 되는데, 국제화 수준 이거는 어떤 식으로 측정을 하는 겁니까?
예.
뭐 외국인 학생 비율 이런 거.
그 외국인 학생 비율, 영어 강의 비율, 뭐 그거죠.
음.
뭐 크게 보아서 이게 세세한 것들은 또 있지만은 일단 예, 그렇죠.
아, 예, 예. 예, 예, 예.
외국인 학생이 많이 있으면은 국제화가 높아지는 거죠. 예.
네. 자, 그런데 고 교수께서는 바로 이런 평가 기준이 우리 대학의 지식을 왜곡시키고 있다.
네. 그렇죠. 저는 저 말하자면은 그 평가 지표란 것들이 숫자로 나타나잖아요.
왜, 왜 그렇습니까? 우선 핵심을 짚어주시면요.
이게 숫자로 나타나면은 일단 교수 역, 그러니까 교수 연구의 부분에, 연구에 대해서만 얘기한다 그러면은 일단 그 교수 연구에서 숫자가 높이 나타나는 것은 뭐 논문 편수가 많이 나온 분야가 좋은 이제 그쪽을 키워야 하잖아요.
예.
그거는 잘 이공계죠.
네, 네.
이제 인문학은 논문 많이 편수를 많이 못 쓰거든요.
자, 이공계가 제일 논문을 빨리빨리 쓰게 됩니까?
국제적인 논문 많이 안 나오고요.
편수가 일단 많죠. 한 사람이 가령 인문학, 저 같으면은 일 년에 한 편이나 두 편 쓰면 열심히 썼는데 이공계 교수는 열 편 뭐 이상 쓰죠.
어, 예.
예.
왜 그럴까요? 그 차이가 나는 거는?
그러니까 학문하는 방식 차이겠죠.
아마 그쪽은, 그쪽은 팀 플레이를 하잖아요, 사실.
예. 팀플레이도 하고 또 데이터를 모으고 그걸 정리하면은 뭐 제가 그쪽 분야 좀 잘 몰라서 함부로 얘기하는 거긴 하지만은 어쨌든 이 인문학은 사색을 오래 하고 뭐 이제 그런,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건데 아무래도 실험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은 아무래도 논문 편수 만들어내기 열심히 하면은 많이 나올 수 있죠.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실험도 이제 혼자 모든 과정을 하는 게 아니라 대학원생들과 함께 여러 실험팀을 동시에 가동시킬 수도 있고 뭐 그런 여건들이겠죠.
그렇죠. 예. 그럼요. 예. 그렇죠. 예. 예. 논문 한 편을 여러, 여, 아, 논문 한 사람이 여러 편을 동시에 쓸 수 있는 것이 말하자면은 그 실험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뭐 영문학이든 아무튼 뭐 역사학이든 인문학 이런 쪽에서는 제자들하고 아무리 대화를 나눈다고 해도 그러니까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아, 그건 논문으로 나타나진 않죠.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공계 쪽으로만 편중된다?
예, 예.
그겁니까?
그쪽으로, 그러니까 그쪽을 우대하는 방식으로 결국은 가버리는 거잖아요.
음흠.
그러면은 그 평균 따져갖고 이제 논문 편수가 많은 거 하면은 그쪽은 키워내고 인문학은 좀 줄이면은 평가에 유리하게 작용하겠죠.
예, 예, 예,
그러면 인문학은 가능한 줄이려 그러죠.
예, 예.
뭐 이제 그러다 보면 결국은 대학이 이제 원래 해야 될 뭐 인문학이 가장 학문의 중심이잖아요.
음,
글쎄 인문학자 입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근데 어쨌든 기본적인 제가 얘기하는 건 인간과 사회에 대한 어떤 반성, 사색적인 지식 그런 것이 약해지기, 약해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뭐 우리 사회에 나오, 이, 그 인구에 회자되는 얘기들입니다.
예, 그렇죠.
요즘 기업체에서는 인문학 열풍 이런 게 막 분다는데 대학에서는 정작 인문학 퇴출
예, 예, 예. 뭐 그렇게 예, 볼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바로 인문학 퇴출의 중요한 배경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대학 평가다, 순위 평가다.
예, 그렇죠. 예, 숫자로 나타나는 순위평가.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음, 예.
예.
또요. 그, 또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대학 순위 평가가 대학의 지식을 왜곡시키는 제일 중요한 걸 하나 지적하셨고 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예, 예, 예. 그, 그, 뭐냐면, 대학이, 그러니까 아까 말한 지식 자체가 좀 뭐라 그럴까, 대학이 본래 추구해야 될 그런 지식 자체가 왜곡되고 있다는 그런 걸 첫 번째 지적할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대학 문화랄까?
예.
뭐, 대학 사회.
대학 문화. 음흠.
말하자면 대학이라는 데가 원래 그 학생들끼리, 교수들끼리 서로 의논하고 학문적 토론하고 이제 그러는 건데, 관리체제가 돼버리는 거죠.
예.
말하자면 평가에 맞춰갖고 어떻게 이제 위에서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하자고 하고 뭐 시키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말하자면 대학이 어떤 그 상명하달식 아니면 어떤 목표를 미리 정해놓고서 그거에 맞춰갖고 진행하는 그런 방식, 말하자면 일종의 뭐 뭐라 그럴까, 간단히 얘기해서 기업식, 기업 같은 그런 구조가 돼버리는 거죠.
아. 음흠. 예. 기업식 대학 문화가 만들어진다.
예, 그렇죠. 예.
아.
제가 사실 제가 저는 가장 그게 좀 마음에 안 듭니다.
그게 학생들한테도 바로 그렇게 연결이 됩니까?
그런 부분.
학생들도 그렇죠. 근데 학생들은 좀 심하게 얘기해서 뭐 수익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관심이지 대학 전체적인 모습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기 어렵잖아요.
예.
그래서 학생들보다는 교수들이 아무래도 이제 그런 데 영향을 크게 받고, 네.
아니, 제가 여쭤보는 것은 이렇게 대학 순위평가에만 대학이 막 매달리다 보면 어떤 피해가 학생들한테 가냐 이런 거죠.
아, 예. 그쵸. 교수들이 학생들에 대해 거의 관심을 안 갖죠.
아, 자기 논문 쓰고 막 이런 데 바빠서.
그 논문 쓰는데 바쁘고요.
<laughs> 아,
그 다음에 뭐 학생들하고 뭐 개인적인 얘기, 인간적인 교류 그런 건 뭐 거의 없어졌죠, 사실은. 예, 그런 게 심각하죠.
아, 그게 그 배경에도 이런 것도 있습니까?
예, 저는 그게 또 굉장히 걱정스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 것 등등을 포함해서 몇몇 대학들이, 총학생회들이 나서서 학생들 스스로가 이 대학 평가 문제 있다, 우리 거부하겠다, 거부 운동까지 펼치고 있어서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동국대학교도 거기에 참여를 했어요.
예, 예.
정우빈 총학생회장을 잠깐 전화로 좀 만나겠습니다.
네.
정우빈 회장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근데 동국대는 이번 중앙일보 평가에서 종합순위 십일 위로 부쩍 올랐다면서요?
네.
근데 부쩍 올랐는데도 그 평가 문제 있다라고 거부 운동에 참여하시는 겁니까?
네.
어, 이유가 뭡니까?
어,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무분별한 영어 강의가 이제 문제가 된 지 이미 오래되었고, 또 좀 외국인 유학생 수가 급증해서 학생들이 수업에서 받는 피해도 공공연한 사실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네, 우리 학교에서 지난 수년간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높은 순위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런 내부적인 피해와 고통을 학생들이 감수했기 때문이라고 네, 생각을 했습니다.
아하. 예. 무분별한 영어 강의 구체적으로 어떤 겁니까?
어, 전공 전체 강의 중에 삼십 퍼센트가 영어 강의고, 또 그 불교 같은 한국어로 수업하기도 이해하기도 어려운 수업들을 영어로 수업함으로써 영어 실력도 전공도 놓치게 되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학생들의 불만이 점점 늘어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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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그 전공이나 학과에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삼십 퍼센트는 영어 강의 이렇게 돼 있습니까?
어, 아니요. 전공 강의랑 교양 강의랑 전부 포함해서 전체 강의의 삼십 퍼센트가 영어 강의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학과에 따른 차등도 없어요?
어, 학과에 따른 차등이 조금씩은 존재합니다.
예.
뭐 예를 들면 뭐 공대랑 경영대 같은 경우에는 어, 영어 강의가 좀 특출나게 많은 편이기도 하고, 어, 하지만 전반적으로 모든 전공의 영어 강의가 조금씩은 들어가 있는 상황이어서, 어, 네, 불필요한 정, 영어 강의가 불필요한 전공에서도 네, 영어 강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실제로 영어 강의 때문에 교수님들도 수업을 하기 어려워하는 상황들이 있지만, 네,
예. 좀 아까 그 불교학과에서도 영어 강의를 한다 이렇게 말했죠?
네,
그럼 혹시 동국대에 그 국문학과가 있습니까?
네, 국문학과가 있습니다.
국문학과에서도 영어 강의가 있나요?
네, 세- 무- 국문학과가 이제 문과대에 속해 있는 대학인데요.
예.
국문학과랑 뭐 중어 중문학과 네, 같이 외국어를 배우는 대학 학과들도 영어 강의가 이제 전공으로 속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문학과 전공 과목에도 영어 강의가 있다.
네.
아, 근데 실제 영어 강의가 제대로 이루어지긴 합니까? 영어를 제대로 해요?
아니요, 이제 그래서 영어 강의가 말뿐인 영어 강의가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수업은 한국어로 하나 시험만 영어로 보는 경우도 있고, 네, 어, 실제로 뭐 교재가 영어고 시험은 영어이나 수업은 한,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외국인 유학생은 뭐 부쩍 급증했습니까?
네, 어, 외국인 유학생이 어, 몇 년간의 급증해서 한 천오백 명 정도가 되고, 됩니다, 동국대에서. 근데 문제는 그중에 중국인 유학생 비율이 어, 칠십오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겁니다.
예, 예.
네, 다양한 외국에서 유치한 학생들이 아니라 좀 특정 어, 나라에서 유치한 학생들이 많고 이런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하지 못할 정도의 한국어 실력을 가지고 오거나 또 한국인 학생들과 팀플 수업에서 갈등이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분별한 영어 강의, 외국인 유학생 수 급증, 그러면 대학 평가는 높아지니까 학교는 자꾸 그것만 더한다 이거죠?
네.
알겠습니다. 예, 짧지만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네, 동국대학교의 정우빈 총학생회장이었고요. 교수님, 지금 이 학생은 교수와 학생 간의 뭐 대화 이런 거 줄어들었다는 것 이전에 영어 강의, 외국인 학생 이거 제일 크게 지적하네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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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예.
어, 실제로 이렇습니까?
예, 그렇죠. 예, 외국인 학생 정말 많고요.
음,
그 외국인 학생이 뭐 영어권 학생도 가끔 있지만은 상당히 상당한 정도는 이런 말 하기가 좀 쑥스럽긴 하지만은 그 영어도 못하고 한국말도 못하는 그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와 있죠.
네, 예.
예, 뭐 그런, 예, 그런 실정입니다.
그런 학생들이 강의를 이해하나요?
그러니까 난처하죠. 예, 뭐 당연히 뭐 정, 무슨 대학 지식이란 것이 굉장히 높은 수준의 언어 구사력이 필요한데 영어로 얘기해도 영어로 못 알아듣고 한국말로 그 정도 수준 얘기를 해도 한국말로 못 알아듣고 그러니까 좀 유학생이라고 와 있긴 와 있는데 정말 저 친구들 뭐 하나 좀 안타깝죠, 사실은.
음.
예.
학점을 따고 졸업은 제대로 해요?
그 학점이라는 것도 외국인들은 따로 평가를 해도 된다는 방식이에요, 대학에서.
아, 그래요?
말하자면 그 한국 학생들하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외국인 학생들한테는 학점을 그냥 교수가 편한 대로 주라고 그렇게 하는, 그러니까 뭐 확인해 보면 F, 한국 학생들 같으면 F 줘야 되는데 그 유학생들인데 보면은 또 얼굴 보고 얼굴 생각나고 그러면 F 주고 그럴 순 없잖아요.
어, 예. 음흠.
그냥 뭐 학점 주고 졸업하라는 뭐 그런, 그런 마음이 들게 되죠.
예. 그럼
그렇게 해서 졸업이 되죠. 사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냥 돈 받고 학점 장사하는, 뭐 학위 장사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뭐 좀 그런 면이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현실은 대학 순위평가에는 전혀 반영이 안 된다 이거 아닙니까?
예. 반영이 되죠. 그게 외국인 지표, 그러니까 아마 국제화 지표를 높이는 것입니다.
아니, 제 말은 유학생 숫자만 반영이 되지 그들이 제대로 교육받고 있느냐 부분은 평, 반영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전혀, 예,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또 지금 방금 학생도 그랬습니다만 영어 강의. 영어 강의도 퍼센테이지만 반영이 되지 실제 그 강의실에서 뭐가 이루어지는지는 체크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 말하자면 교육 내용, 연구 내용, 대학에서 무엇이 정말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 없는 것이 사실 언론사 그 대학 순위평가이죠.
어. 뭐 교수님은 그래도 영문과 교수시니까 영어 강의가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예, 예. 뭐 어느 정도는, 예, 예, 어느 정도는 그렇죠.
전공상.
예.
중앙대도 삼십 퍼센트 정도 영어 강의 다 일률적으로 합니까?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제가 뭐 그 행정 뭐 그런 쪽에 잘 모르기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과에서 어떻게 그러는지 모르지만은 대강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런 문제들이 있다.
네, 그렇죠.
근데 그나저나 언론사들은 이런 대학 평가를 왜 하는 겁니까?
예. 그게 뭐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니긴 한데요. 일단 그 언론사에서 물론 그 중앙일보뿐만 아니라 다른 데에서도 대학에 관한 올바른 정보를 그 학생과 학부모, 사회에 제공하겠다는 그런 취지를 가지고 있죠.
예.
정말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겠다면 그거는 뭐 당연한 것이라도 볼 수 있겠죠.
음흠.
그런데 현실적으로 대학에서는 그 대학에 대한 정보가 아니라 한국의 대학에 지금 이백, 산지 대학 이백 개가 좀 넘고요. 전문대까지 합치면 삼백사십 개가 넘거든요.
예, 예.
근데 사실 순위평가에 나오는 것은 삼십 위까지밖에 없잖아요.
음.
말하자면 한 대학, 사년지 대학만 따져갖고 팔십오 퍼센트 대학은 관심거리가 없어지는 거고, 뭐 이 년제까지 합치면은 뭐 엄청난 수가 이제 사실 대학 평가에서 관심거리가 없는, 말하자면 특수 한 십 퍼센트 정도의 대학만 갖고서 정보를 주는 거죠.
예, 예. 정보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실, 정말로 대학 평가를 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속 이유는?
근데 글쎄, 그걸 광고, 광고 수입이 가장 큰 목적일 수 있죠. 말하자면, 예, 말하자면 대학, 어쨌든, 언론, 어쨌든 현실적으로 그 대학 평가가 시작되기 전에는 언론사, 말하자면 대학에 대한 광고가 없었거든요.
광고 수입?
그리고 나서 광고 시장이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아하, 예, 예.
이제 그런 것이, 뭐, 그거는 분명한 사실이고요.
예. 그러니까 광고를 주면 대학 평가를 올려준다. 이건 안 될 것이고.
그렇게는 어렵겠죠.
대신에 평가가 막 올라가는 대학들은 그걸 가지고 막 광고를 하는군요.
어떤 뭐, 구정 그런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관계.
예, 예, 예. 근데 제가 사실은 더 걱정하는 것은 그런 특정 언론사의 광고 수입 그것도 중요하게, 뭐 그것도 좀 부정적인 면으로서 지적돼야 될 것인데, 그, 그 언론이라는 기업이 대학을 조종하고 통제하고 어떤 명령을 내리고 있다는 것.
음흠. 알겠습니다. 음, 음흠. 음, 방향을 정해주고 있다는 거.
그러면서 말하자면 대학이, 예, 그, 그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오늘 그 나온 문제점들의 대안을 보자면, 뭐, 평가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될 것이고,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논문 편수 이것이 아니라 학문별 특성 같은 것도 반영해야 할 것이고, 또 방금 얘기 나온 것처럼 영어 강의나 외국인 유학생도 숫자만 가지고 할 것이 아니라 그 실질 내실을 들여다보는 그런 평가도 돼야 될 것이고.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럼요. 예, 그럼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정도의 심층 평가라면 사실 언론사가 하기 어렵죠.
언론사가 하기 어렵죠. 그런, 영- 그런 걸 하려면은 정말로 제대로 한 평가를 전담하는 정부 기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사실은.
그렇죠.
예.
지금 우리 정부는 그런 제대로 된 평가는 하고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당연히 그런 식의 평가, 말하자면 프랑스나 독일의 경우에는 대학에서 그 정부가 대학 평가를 합니다.
음.
말하자면은 그 대학이 제대로 이제 그 작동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근데 지금 현재는 안 갔, 말하자면은 예, 심각하죠.
우리는 아직 그 수준까지는 못 갔다. 알겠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말씀 듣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도 제대로 못하고 있고 언론은 어차피 해도 허울뿐인 평가가 된 그런 어떤 평가 좀 자제해달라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제가 예, 그런 뜻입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중앙대학교 고부응 교수였습니다.